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삼성전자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 한 차례 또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어, 삼성전자의 가장 최근 움직임을 보면은 정말로 뭐 둔하다 못해서 지겨울 정도의 흐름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사실 주식이라는 게 회사가 좋다라고 오르기보다는 어느 정도 순환매에 대한 움직임을 나타낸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대형주 안에서는 순환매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우리 삼성전자를 이제 요 기간 동안 해서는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었고, 그리고 요 기간은 이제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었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이월달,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직전에 지지라인을 우리 삼성전자가 이탈을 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단기 관점으로는 당분간 좀 힘들 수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왔는데, 뭐 다행히도 반도체 쪽으로 투자 심리가 좀 일부 살아나면서 바닥 구간에서 다시 좀 되돌려주는 움직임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삼성전자의 방향성은 어떨까에 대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좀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어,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무료 정보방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들과 함께 관련, 어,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저희 무료 정보방입니다. 자, 요 안에서 이제 기사 내용도 올려드리고 관련 종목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들 언급을 드렸는데 또 관련 종목들이 또 많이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사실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들 뭐 케이씨티, 케이사인, 케이씨에스 뭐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자, 제가 그 무료 정보방에다가 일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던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 정보방만 잘 확인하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챙기시지 않으셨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별도의 비용은 없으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무료 정보방 입장들 하셔가지고 이렇게, 어, 종목들도 받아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 어, 접속은 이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제가 무료 정보방 링크 올려놨습니다. 자, 그거 클릭하신 다음에 접속들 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 얻어갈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성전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삼성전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는 좀 중립에 대한 의견을 현재까지는 드리고 싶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올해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삼성전자의 반도체 투자 증액은 뭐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긴 하지만, 어, 일단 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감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단의 백이십일 선에 단기간 안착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다시금 삼성전자의 주가는 조금 부진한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는 향후에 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이제 테이퍼링은 양적 완화를 단계적으로 축소해 나가는 정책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금리 인상의 의미는 아니지만, 어, 이제 삼성전자와 같이 지수와 민감한 영향을 보이는 이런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재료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의 테이퍼링 사례를 보면은 일단 이천십삼 년도 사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제 주봉으로 놓고 일전의 데이터를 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제 오월 이십삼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바로 이제 요때였습니다. 자, 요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이퍼링이라는 단어가 회의록을 통해서 처음으로 언급이 된 시점이었는데 이후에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정말 큰 폭으로 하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당시에도 이제 십일 년도부터 십삼 년도까지 일 년 이상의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테이퍼링이라는 악재를 만나서 삼성전자 주가가 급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유동성 랠리를 맞아서 그간 높은 주가 상승세를 나타냈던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천십일 년 그리고 지난 이천십삼 년도의 흐름과 매우 유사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는 뭐 실적을 잘 낸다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반도체 투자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에 사실 제대로 반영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주가 하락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앞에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삼성전자 현재 주가는, 어, 일단 요 상단의 백이십일 선 안쪽으로, 어, 단기적으로 안착을 해 주어야지만 단기간 추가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사실 제가 일전에 요 주요 지지라인을 삼성전자가 이탈했을 때 어느 정도 매도에 대한 시그널은 맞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이렇게 이탈을 한 이후에 또 빠르게 회복을 해주는 경우에는 사실 되려 강한 반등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차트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상단의 주요 저항벽, 그러니까 이 지지라인을 돌파를 시도를 하기도 했지만 장중에 요 상승폭을 모두 반납을 하고 마무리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회복을 해주는지 혹은 회복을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단기적인 방향성은 갈릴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는 뭐 우리 삼성전자 여전히 긍정적인 것은 사실인데요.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현재 뭐 반도체, 모바일, 그리고 가전 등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글로벌 점유율, 그러니까 엠에스죠. 점유율 일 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업체이기도 합니다. 자, 실적 역시 매년 꾸준한 우상향을 기록 중인 상황으로 우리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삼성전자의 주가를 정말 크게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연봉으로 좀 보자라고 했을 때, 자, 요렇게 보시면은 사실 올해 상반기에 투자를 하신 투자자분들 빼고는 직전까지 매수를 했던 모든 주주님들이 우리 삼성전자가 현재도 수익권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의 고점 역시 삼성전자가 앞으로 넘어야 할 허들일 뿐이지 상투라고 단정짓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 게 사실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렇게 몇십 년간의 데이터가 설명을 해주듯이 삼성전자는 정말 장기간으로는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 그리고 적립식 투자에는 매우 적합한 그런 종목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후에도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올해 시장은 성장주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그런 장세는 또 아닙니다. 자, 성장주 중에서 많은 종목들이 현재 시가총액이 정말 상당히 좀 높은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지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중소형 종목들까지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이 되진 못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대표적으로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이런 쪽이 최근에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성장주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경기민감주 중심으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일단은 현 시점의 단기적인 수익을 위해서는 기존의 포트도 포트지만 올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부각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섹터라든지 테마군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늘 생각을 하고 유연하게 종목들을 진입을 하고 이익 실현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뭐 다양한 종목들을 매매를 하면서 이제 이번 주에 뭐 많은 종목들의 수익 청산이 있었는데, 잠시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게 바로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버입니다. 자, 위로 올려보면은, 자, 한국전자금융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텐데요. 이렇게 수익 청산 하셨다라고 인증샷 보내주셨습니다. 자, 한국전자금융은 이제 씨비디씨 관련 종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올해 유월부터 한은에서 이제 관련 일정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또 미국 연준에서 디지털 달러를 또 준비한다라는 좀 내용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한국전자금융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네 번의 수익 청산 완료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 저희가 언제 매매를 했냐면요. 요때 들어갔다가 요때 수익 청산하고, 또 요때 들어갔다가 요때 수익 청산하고, 또 요때 들어갔다가 요때 수익 청산하고, 또 바로 그저께 들어갔다가 오늘 또 수익 청산 완료한 그런 상황입니다. 뭐 관련해서 함께 하신 분들은 인증샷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추가로, 어, 저희가 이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을 수익 청산 완료했는데요. 자, 올려가지고 이렇게 한전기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인증샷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저희 주식대가의 주력 종목이기도 했는데요. 한전기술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의 매입 타점은 바로 요날이었습니다. 요날 매수를 한 다음에 육십 퍼센트 수익까지 올라갔다가 한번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일단은 <laughs> 믿음을 가지고 기다렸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다시 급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날짜로 약 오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청산 완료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뭐 관련해서 요 종목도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셨는데요. 인증샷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사십오 퍼센트 수익, 사십칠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한전기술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적지 않게 요분 같은 경우에는 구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 가져가셨네요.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인증샷 보내주신 분이 수익이 진짜 많이 나셨어요. 보시면은 수익이 일억 사천만 원 나왔습니다. 일억 사천만 원 나셨다라고 <laughs> 저희 쪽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무튼 저희 주식대가에서 한전기술 참여하신 분들 이렇게 수익이 좀 많이 나셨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은 저희 한국전자금융 이렇게 추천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매입가 말씀드리고 있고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이게 이제 오늘 청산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위로 올리면은 저희가 이번 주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잭팟이 터졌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바이오로직스 저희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력 스윙 종목으로 가져갔던 종목인데, 보시면 유바이오로직스 현재가 전량 수익 청산 잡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저희 주식대가에서 중기 스윙으로 가져갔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 기간 동안 계속 매수를 했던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제가 직접 기관 엔디알도 참여했던 종목인데, 어, 우리나라 K백신 관련 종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엔디알을 진행을 하던 부장님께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의견을 말씀을 주셨던 그런 종목인데, 뭐 이후에 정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저희 주식대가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 퍼센트 수익까지 가져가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유바이오로직스 참여하신 분들, 요분 같은 경우 백 퍼센트 수익이시죠. 이천팔백만 원. 자, 백삼십칠 퍼센트. 자, 자, 이렇게 수익 나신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분은 백십육 퍼센트이시고요. 자, 사백구십만 원 수익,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백사십만 원 수익, 백사십구 퍼센트 수익. 자, 그리고 인증샷이 추가로 더 많은데 일단은 오늘 인증샷 너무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 커뮤니티 올라가면은 일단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인증샷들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과적으로 주식을 하시는 게 다들 돈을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대응은 늘 유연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제 어떤 특정 종목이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그 종목이 계속해서 오르진 않습니다. 보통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약 삼 개월 정도 사이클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난해 하반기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잘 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 또 다른 종목들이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 아무래도 오르는 종목들이 계속 오르기에는 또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렇게 됐을 때 해당 종목에 투입되어 있던 자금들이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순환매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순환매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가 분산이 적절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좀 잘 못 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저희 주식대가 도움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비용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기다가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이용하시면은 총 네 달 동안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하루 요금으로 환산했을 때 사천 원꼴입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루에 커피 한 잔 안 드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은 이렇게 선별된 종목들 만나보시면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정말 많은 리딩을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중에서도 다른 리딩방에서 한 다섯 군데 정도 이용을 하셨다라는 분도 어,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말씀 주시는 게, 저희 주식대가만큼 수익도 잘 내주고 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딱딱 잡아주는 곳은 없다라고 좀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만큼 정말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일하는 회사이니까요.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정말 좋은 회사임은 분명합니다. 자, 다만 말씀드렸듯이 단기간에 가격권을 좀 회복을 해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당장의 주가 흐름은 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삼성전자를 투자를 할 때 어, 지금 어느 정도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포지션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반대로 상단에서 또 신용 물량을 과하게 태웠다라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리스크 관리를 하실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유연하게 대응들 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어, 이후에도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삼성전자 영상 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